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1편에서는 뭐였더라?
머랭쿠키.
맞다! 머랭쿠키 그거 동생이랑 같이 하는 머랭쿠키 먹방을 했었어요.
캔디도 주식쿨도 같이
그래가지고 이번에 2편! 2편!
오레오 먹방.
Should old acquaintance be
자, 저부터 먹을게. 딱 한 개. 자,
아니, 같이 먹을 거예요.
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?
오늘은 일단 한 두 개 정도만 먹어보도록 할까요?
Should old
저 다 먹잖아요.
한 개 먹을까요, 그냥?
acquaintance be forgot and auld lang syne?
한 개 먹 다음에 머랭쿠키 다시 랜덤 그거 한 다음에 다시
네,
For
오레오.
그러면 한 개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auld lang syne, my dear, for
일단 먼저 뜯겨져 있는 거.
잠깐만요. 일단 주식을 좀 먹을게요.
auld lang syne, we'll take a cup of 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.
저 먼저 먹을게요. 한 입 먹었습니다.
자, 이제 제가 뜯어볼 거예요. 조용히 하세요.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.
아니, 완전 이거
저도 두 입만 먹을게요.
생크림 같이 이렇게.
이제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.
생크림.
For auld lang syne, my dear, for auld lang syne, we'll take a cup of kindness yet for
자, 이제
내 일부러 쩝쩝거리는 거 아니에요.
auld lang syne.
소리 들려주려고. 이제 소리는 그만하고.
For auld lang syne, my dear, for auld lang syne, we'll take a cup of
그냥 이제 소리는 그만. 이빨 검은색.
소리는 그만하고요.
kindness yet for auld lang syne.
소리는 그만하고요. 이제 그냥 먹으십시다.
소리 내야지.
안 해도 돼요.
오레오는 역시 오레오 맛이에요. 그 동그란 오레오 있잖아요.
맞아요.
그 초코 맛에 중간에 하얀색 마시멜로 같은 게 있잖아요. 그게 여기 중간에 한 세 줄 같은 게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
아, 왜 이쪽에.
어디 보이시? 아, 잠깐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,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계속 바삭바삭 소리 내면서 먹어보도록 할까요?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부터 시작.
엄청 빨리도 먹네. 이제 저 빨리 먹으세요.
작아서.
그럴 거면.
예.
저는 주식콜라 마시고 있어야 되겠죠?
근데 왜 존댓말 쓰죠? 제가 동생인데. 아, 죄송합니다.
뜨드드 뜨드드.
<laughs>
잠깐만요.
끊을게요.
아니, 아직 하지 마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자, 이제 다시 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문 닫으십시오. 아까 근데
이름 공개가 되었지 말입니다. 빨리 먹으세요!
<laughs> 이거 안 꺼내줘요.
줘봐.
<laughs> 다 빼줘요. 전부 다. 이야.
맞지?
역시 힘의 박상남 힘과.
뭔 소리예요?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니요.
<laughs> 아!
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진짜 기분 나빠.
죄송합니다. <laughs>
무슨 고리 같은 거 보고 그거인 줄 알았다. 벌레. 자, 일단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입 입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
맛있다.
여러분들도 안녕냠냠.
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을 못 드실 수 있으니 일단 크게.
자, 여러분 주식쿨
아니, 이거 다 먹지도 않았는데 자기 맘대로만 계속해. 조용히 좀 해. 내가 하라고 좀 하면 해.
해. 요라고 붙이려던.
자,
자, <laughs> 주식쿨 환자분
아니. 삐. 제가 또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이렇게 수상이 무엇인가요?
그럼 님은요?
자, 주식쿨 여러분들도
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너무 웃겨. 자, 주식쿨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는 거입니다.
아이, 왜 계속 내가 먹고 있을 때 계속 말해?
<laughs> 아야.
삐. 삐.
아까 언니가 절
괜찮아? <laughs>
언니가 절 때렸어요.
나 안 때렸는데 네가 혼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.
아, 이거 젖었다.
뭐?
<laughs> 쓴소리 아닙니다.
다시 말해.
휴지 꺼낸 소리입니다.
<laughs>
<laughs> 또 꺼내졌네.
실수.
밉. 아, 더러워. <laughs> 더러워. 토끼야 괜찮니?
밖에서 무슨 소리가?
아니죠? 자,
난 노래 좋다.
끊김 다시 시작.
비.
끊김 다시 시작. 자, 두시쿨 제가 먹으면 여러분들도 후루룩 같이 하시는 겁니다. 후루룩 하셨나요? 기회를 놓친 분들에게 다시 시작.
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어서 살짝 꼬리가 날 수도 있어요.
뭔 소리죠?
얘가 말을 엄청 잘 안 듣거든요. 비밀이요.
다 들었습니다. 삐, 삐, 삐,
자, 이거 그거 먹어볼까요? 스프레이 사탕.
삐.
아닌가? 스프레이 싸라고 할 뻔했어. 싸.
싸다고. 자, 스프레이.
네.
먹는 시간
들게요.
어디 어디?
삐.
<laughs> 제 언니가 조금 사납죠. 비밀입니다. <laughs> 한 대 맞았어요. <laughs> 못 먹겠다.
자, 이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3편 없나요?
안녕.
아, 3편!
3편은 다음 시간에 할 수 모르죠. 자, 그러면
일단 3편 기대하세요.
안녕. 뿅. 잠깐만요. 저도 이거 스프레이 좀 먹고 끝낼게요. 소리 들어보세요. 이제부터는 목소리 안 할게요. AMS 같은 거 안 할 거예요.
어우, 저 이빨 좀 봐. 이제 끝이다.
아, 네.
여러분들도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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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